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가서 토기장이의 옹기를 사고 백성의 어른들과 제사장의 어른 몇 사람과 하시드 문 어귀 곁에 있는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로 가서 거기에서 내가 네게 이른 말을 선포하여 말하기를 너희 유다 왕들과 예루살렘 주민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곳에 재앙을 내릴 것이라. 그것을 듣는 모든 자의 귀가 떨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이곳을 불결하게 하며 이곳에서 자기와 자기 조상들과 유다 왕들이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무죄한 자의 피로 이곳에 채웠음이며 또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산당을 건축하고 자기 아들들을 바알에게 번제로 불살라 드렸나니 이는 내가 명령하거나 말하거나 뜻한 바가 아니니라. 그러므로 보라, 다시는 이곳을 도벳이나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죽임의 골짜기라 부르는 날이 이를 것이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오늘 본문에서 예레미야는 유다 백성들의 어른들과 제사장들의 어른들 몇 사람에게 찾아가서 구체적인 하나님의 심판과 멸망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들을 만나러 갈 때에 토기장이의 옹기를 사가지고 가는데 이것을 사가지고 가는 이유에 대해서는 내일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유다의 왕 시드기야는 물론 귀족들과 지도자들을 자주 만났던 사람이었습니다. 예레미야의 영향력은 예루살렘에서 꽤나 컸던 인물임에는 틀림이 없었습니다. 예레미야는 유다 사회의 정치와 종교의 원로들을 불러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될 것인데 바로 정말 이제는 유다 땅에 하나님의 심판이 그리고 멸망이 다가오고 있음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 절부터 보시면 하시드문 어귀 곁에 있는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로 가서 거기에서 내가 네게 이른 말을 선포하여 말하기를 너희 유다 왕들과 예루살렘 주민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곳에 재앙을 내릴 것이라. 그것을 듣는 모든 자의 귀가 떨리니라고 기록되어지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을 기준으로 남서쪽에 위치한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로 가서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의 원로들에게 전달하게 됩니다.
바로 그곳은 유다 땅에서도 몰렉에게 희생 제사가 시행되고 있던 장소였습니다. 우상 숭배의 본거지 곧 대표되는 장소였는데 말 그대로 우상 숭배로 대표되는 그 땅에서 하나님의 심판과 멸망의 메시지가 선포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듣는 이들의 모든 귀는 떨리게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원로들은 예레미야에게 어떠한 말을 기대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서 그들이 듣고 있는 메시지는 귀가 얼얼해질 만큼 두렵고도 떨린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버렸고 떠났고 그래서 그곳을 불결하게 우상 숭배의 비로 가득하게 채웠던 백성들이었습니다. 또한 그 백성들은 바알을 위해 산당을 건축하고 바알을 위해 자녀를 인신제사로 드렸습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조금의 핑계도 허용할 수 없는 명백한 타락이며 죄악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 신과 우상을 숭배하면 그 백성들은 잘 먹고 잘 살게 될 것이라 확신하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상 숭배를 하면서 나름의 풍요의 삶을 누렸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 숭배의 삶을 살았던 결과로는 바로 하나님의 심판과 멸망이 있음을 예레미야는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에서 다시 한번 확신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로들과 선지자가 서 있는 도벳이라 불리우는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는 이제는 죽음의 골짜기로 불리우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그곳에서 북쪽에서 내려오는 군대에 의해 죽은 수많은 유다 백성들이 시체로 가득 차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큐티책의 제목처럼 바로 유다 백성들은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너무나도 심하게 넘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것도 모자라 우상 숭배를 하면서 그들이 가진 모든 삶의 시스템과 구조가 무너졌기 때문에 그들의 결국은 멸망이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의 풍요를 쫓는 인생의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을 쫓아 살아가면 풍성하고 더 행복할 것이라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역사가 증명하듯이 하나님 없는 인생의 결말은 결국 비참한 죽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사라질 것의 풍성함을 누리며 살았던 인생, 결국 영원한 풍성한 생명을 놓친 채 그렇게 죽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오늘도 우리는 주님 안에 거하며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풍성함을 누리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